젊은 사람들이 우리를 막 늙었다고 무시하고 올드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나이는 공평한 거잖아요. 거기에 주눅들 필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안녕하셨어요. 아나운서 윤영미입니다. 오늘 모신 그 신혜연 편집장은요, 편집장을 굉장히 오래 하셨어요. 제가 나이는 잘 모르지만 삼십 년 이상 <laughs> 우리나라에 우리가 아는 정말 좋아하는 잡지들을 다 만드신 분이에요. 행복이 가득한 집, 쿠캔이라든가 뭐 트렌디한 것들, 또 우리가 사는 이야기들, 뭐 이런 거에 있어서는 정말 가장 어떤 권위가 있는 분이 아닐까. 너무 서론이 길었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 책을 세 번째 책을 냈거든요. 첫 번째 책이 뭐였죠? 오늘 갖고 나오셨나요? 좀 소개해 주세요.
네, 첫 번째는 제가 첫 번째 책을 낸 거는 언니의 아지트라 그래서 예, 사람들이 좀 많이 가봤으면 하는 제가 좋아하는 공간들을 소개했던 책이고요.
아, 음, 네네, 읽어봤어요.
아, 아, 고맙습니다.
근데 많이 겹치더라고, 저하고 좋아하는 공간이.
아마 그럴 거예요. 예, 예.
성격은 다른데 취향은 비슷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 이제 나이 들면서는 취향이 더 자기의 어떤 개성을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? 어. 그렇죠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선물하다라고 해서 가진 건 많이 없지만 그래도 가능하면은 좋은 조그만 거라도 늘 선물하려고 신경을 많이 써서 제가 선물을 하고 또 받았던 그런 얘기들.
네. 아, 이것도 읽었어요. <laughs> 음,
세 번째가 이제 오늘 이제 할 얘기인데 이제 나이 들어가는 거에 대한 책을 내게 된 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여 있는데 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음.
나는 설날에 떡국 안 먹어 그래요. 그래서 나이 먹기 싫어서.
나이 먹기 싫어서. <laughs>
나이 먹으면 안 좋은 거 많죠. 저도 알아요. 어, 뭐 몸도 아프고 뭐 여러 가지로 좀 사람이 좀 고루해지기도 하고 그런 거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게 더 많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네, 네.
어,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런 것들이 좋더라. 그러면서 앞으로 더 근사하게 나이 들려면 이렇게 한번 같이 해보자.
네.
네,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책을 썼습니다.
음. 우리 나이 든 여성들끼리 뭐 으쌰으쌰 하는 그런 얘기잖아요.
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저희보다 조금 더 젊은 사람들이 나이 먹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서 떡국을 자신 있게 먹을 수 있도록.
그렇죠? 두려워해요, 근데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제 주변에도 저는 이제 주로 한 십 년 이상 어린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거든요.
맞아요. 예.
아니, 근데 그 친구들이 벌써 막 어머나 사십 넘었어요, 오십 넘었어요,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
맞아요. 예, 예.
제가 보기엔 애긴데. 저 이제 이번에 육십이 됐거든요. 근데 사십, 오십, 육십이 되는 그 고비에 참 마음이 무겁더라고.
맞아요.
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생각했던 그 사십, 오십, 육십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. 저는 이십 대 때 이미 서른을 눈앞에 두고는 야, 큰일 났다. 내가 벌써 서른?
음.
야, 나 이제 다 늙었다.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서른 돼 보니까 너무 젊고 예쁜 나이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삼십 대에는 또 사십, 어이구, 사십이면 아줌마지 뭐, 뭐 여자야? 뭐 완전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사십 대부터 너무 좋더라고. 화양연화가 사십 대부터 시작되더라고요. 뒤돌아보니까. 근데 육십이 됐잖아요.
또 모르는 거야. 예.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을 안 가지려고.
음.
왜냐하면 칠십, 팔십이 돼서 내가 지금의 육십을 바라볼 때는 굉장히 부러운 나이일 수 있다는 생각을 좀 누리고 감사하고 해야 되겠다.
어, 그럼요. 예.
내가 너무 비관적으로만 살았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진짜 저도 사십, 오십 된 후배들한테 야, 지금 인생의 화양연화야. 너 즐겨.
맞아요.
연애를 해도 열두 번도 더 할 수 있어.
예.
막 맨날 이런 얘기하면서.
어, 좋은데요? <laughs>
예, 뭘 지금부터 공부해서 직업을 바꿀 수도 있고 너무너무 지금 아름답다. 여성으로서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가 어떤 공감되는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
일단 저는 나이 들어서 슬픈 얘기 좀 해요. 나이 들어서 뭐가, 뭐가 가장 힘들어요?
<laughs> 네.
<laughs> 맞아요.
아픈 거. <laughs> 어, 예.
네. 저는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. 젊은 사람들이 우리를 막 늙었다고 무시하고 뭐 꼰대라고 얘기하고 올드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나이는 공평한 거잖아요.
그럼요.
누구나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고 그들도 나이 들고 늙어가고 우리도 젊은 시절이 있었고 한데 거기에 주눅들 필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.
그쵸? 내가 뭐 시험 봐서 떨어져서 나이 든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.
<laughs> 예, 예.
근데 괜히 나이 들면 막 괜히 쪼그라들어요.
예.
어디 가면 어머 내가 여기 평균 연령 높이는구나 뭐 이러면서 어머 쟤네들이 나 나이 들었다고 무시하는 거 아니야?
예, 맞아요. 예.
어머 나 왔다고 혹시 싫어? 쟤네, 쟤네 왜 빨리 일어나? 내가 와서 일어나나? 이런 생각 어떤 때 들거든.
<laughs> 평균 연령 맞아요.
<laughs> 진짜.
<laughs>
근데 생각해보면 뭐 쥐들도 똑같은 시간을 겪어서 또 나이 들면 또 그 젊은 세대들한테 무시당할 것이고 뭐, 뭐 그런 거니까 그냥 공평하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당당하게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 네. 음, 음. 음.
<laughs> 근데 책 보니까 뭐 허세가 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
예.
어떤 허세 없잖아요.
허세 엄청나죠.
허세 있었어요?
에스엔에스는 이퀄, 이퀄 허세죠.
다 허세지 사실은. <laughs> 맞아.
절대로, 예.
저도 엄청 허세 떨어요.
그럼요. 예. 아니, 특히나 저는 잡지를 오래 했기 때문에 잡지에는 온통 비싸고 아름답고 좋은 것들이 많잖아요.
에스엔에스에서. 아, 허세지. 그렇죠.
그러니까 잡지에서 맨날 이제 뭐 명품 얘기하고 그러니까 나도 명품 하나 들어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그 명품에 대한 허세가 좀 있었고요.
어.
그게 이제 회사 그만두고 나이 들고 이러면서 좀 많이 빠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보에 대한 욕심, 그것도 허세.
아. 어. 어. 네네. 어디 핫하다는 가봐야 되고, 그죠?
아, 그건, 근데 그거는 그냥 안 늦추려고 해요. 그거는.
그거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가본 거를 얘기하는 건 허세는 아니니까, 사실이니까.
어, 어, 호기심이지, 그거는.
그렇죠. 예. 호기심이 너무 많은 거 문제긴 한데, 이제 마지막으로 안 놓고 있는 허세는 이제 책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한 허세?
<laughs> 네네. 책 읽는.
책을 꼭 보고 싶은? 그리고 안 봤어도 본 것처럼 얘기하고 싶은 지식에 대한 허세는 아직 좀 덜 빠진 것 같아요.
어. 그러면 무식한 질문이지만 한 달에 몇 권 읽으세요?
<laughs> 어, 읽는 책은 사실 사는 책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?
<laughs> 보통. 근데 책에 또 제가 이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일기 쓰기가 있어요.
아, 예, 예.
일기는 이제 습관이잖아요. 옛날에 이제 학교에서 검사하니까 쓰던 건데 매일매일 뭐 한 장 한 페이지 우리 꽉 채워서 그렇게 쓰지 않고요.
어. 음, 음.
그냥 일주일에 한 두어 번 정도 이렇게 생-, 그날 있었던 일, 만났던 사람하고 나눴던 얘기, 뭐 심정의 변화가 있든가 뭐 그런 정도에서 매일은 안 써요. 일주일에 한 두세 번.
몇 권이나 있어요?
초등학교 때 쓴 거부터 있긴 해요.
아, 진짜?
근데 권수가 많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언제 일을 하면서부터 일기 쓸 시간이 너무 줄어서 간략하게 간략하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책장 밑에 서랍장 하나 정도?
어. 네, 네.
뭐 그 정도.
<gasps> 와, 대단하다.
일기 보자고는 안 그러겠죠, 누가? <laughs>
저는 일기를 그냥 에스엔에스로 써요.
예, 아유.
<laughs> 그냥 저의 하나의 보여줘도 되는 일기라 그래서 그냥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를 그냥 뭐, 음, 보여주는 일기장.
뭐든, 어, 일기든 에스엔에스든, 에스엔에스든 기록을 하면은 이 기억력에 대한 <laughs> 보완도 되기도 하지만 기록을 하다 보면 그거에 대한 정보도 또 알게, 이, 얻게 되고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일기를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.
어. 아, 그러니까 읽고 쓰고 하는 신혜연 편집장.
예. 그거, 예. 되게 좋아 보이네.
대단해요.
사실은 그, 그 정도는 아닌데요.
<laughs> 아유, 따라하기 힘들겠는데요. <laughs>